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이백십육 점 일이를 기록했고요. 오늘 영 점 구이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한 주 동안의 변동성을 보면 테슬라는 팔 점 영육 퍼센트의 상승을 한 주 동안 보여주었고요. 한 달 동안 테슬라는 십삼 점 이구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십삼 점 영이 퍼센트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인베스팅닷컴에서는 연준이 구월에 초대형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시티은행의 경제 전문가들은 최근 메모를 통해서 구월 연준이 오십 비피의 인하를 하는 그런 여부는 아무래도 구월 초에 발표되는 팔월 고용보고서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연준은 이미 구월 금리 인하의 사실을 거의 확실한 일로 시사하고 있기 때문에 노동시장의 여부가 금리를 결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팔월에 발표된 미국의 실업률은 현재 사 점 삼 퍼센트를 보이고 있으며 사 점 일 퍼센트보다 더 높게 나와서 경기 침체를 우려하게 되는데, 미국 시간으로 구월 육일 발표 예정인 미국의 실업률이 계속 사 점 삼 퍼센트에 머물거나 심지어 더 높은 수치가 나오게 된다면 연준의 관리들은 오십 비피의 금리 인하를 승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말하고, 실업률이 영 점 일 퍼센트만 달라져도 초대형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팔월 이일에 발표된 칠월 미국의 실업률은 앞에서 봤던 것처럼 사 점 삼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약 예상과 다르게 팔월의 실업률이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온다든지 또는 예상과 다르게 더 높게 나온다고 한다면 노동시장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럴 경우 금리를 큰 폭으로 인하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시티은행의 말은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노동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고 있고, 또 예상치 못한 약세가 발생하면 중앙은행이 행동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구월 육일 발표에 금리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월가에서는 현재 이십오 비피의 인하를 칠십 퍼센트가 넘게 예상하고 있지만요. 또 다른 쪽에서는 빅스텝인 오십 비피의 인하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발표를 하게 될지, 그리고 또 주식시장은 이런 빅스텝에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같이 미국의 실업률 발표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테슬라 소식으로 넘어가면, 자, 영상을 보면 테슬라의 모델 X가 불에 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노상에 주차되어 있던 테슬라 전기차에 불이 나는 사고가 발생해 소방관 수십 명이 투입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자, 십육일 소방당국 등에 따르면 경기 용인시에서 주차되어 있던 테슬라 전기차에 불이 났다고 전해지고 있고요. 소방대원들은 현장에 질식 소화 덮개와 이동식 소화 수조를 설치하고 진화 작업을 벌였다고 하는데, 그 결과 신고 접수 시간 세 시간 만에 불길을 잡았다라고 합니다.
자, 영상에서 봤듯이 이번 화재는 테슬라의 앞부분에서만 불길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테슬라의 배터리가 진짜로 문제가 되어서 발생한 화재라면 배터리가 위치한 차량의 하부에서부터 불길이 올라와 장시간 꺼지지 않고 차량에 큰 피해를 주어야 함이 마땅하지만 이번 화재는 배터리가 없는 차량의 프렁크 쪽에서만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보아서 벤츠처럼 배터리 화재가 아닌 혹시 자동 프렁크 등의 개조 등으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한 것은 아닌가 의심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언론에서는 주차 중인 테슬라의 화재로 인해서 화재를 진압하는데 네 시간이나 걸렸다, 이렇게 시간에만 주목하고 있고요. 정확하게 무슨 화재였는지는 말하지 않고 테슬라의 전기차 화재라고만 말한 뒤 세 시간이나 불이 타서 큰 불길이 잡혔다라고 말해 전기차에 대한 공포가 더 확산되라고 조장하는 것만 같습니다. 자, 언론에서는 몇 시간 불탔다라는 이런 정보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정보인 이번 화재가 어떻게 발생했으며 벤츠처럼 배터리에서 발생한 화재인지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모든 기사에서 몇 시간 동안 불탔다라고만 말하고 있는 것은 전기차의 공포심을 더 심어주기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심지어 기사를 보면 인천 지하주차장에서 벤츠 전기차의 화재가 발생해 큰 파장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주차되어 있는 테슬라에 불이 나는 사고까지 발생했다고 말하며 벤츠의 화재와 테슬라의 화재를 같은 일로 규명하고 있고 진상이 제대로 밝혀지기도 전에 문제가 있는 전기차로 낙인 찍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자, 테슬라에서 화재가 일어난 것은 심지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라고까지 말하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전주에서도 비슷한 화재가 발생했고 이전에도 몇 차례 불이 붙은 사고가 일어났다고 말하며 테슬라의 전기차는 불이 자주 붙는 위험한 전기차라고까지 말하는 것만 같습니다. 자, 전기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의 경우 그나마 테슬라의 전기차가 안전하다고 해서 다른 전기차 대신 테슬라의 전기차를 고려하고 있었지만 이번 테슬라의 화재 사건을 보니 아무래도 다 거짓말 같고 오늘의 테슬라 뉴스에서 말하는 테슬라의 전기차는 배터리 화재에서 안전하다라는 주장을 믿을 수 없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에서는 지금 화재도 모자라 이천이십삼 년에도 화재가 발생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사를 읽게 된다면 벤츠의 화재보다 테슬라의 화재가 더 잘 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전기차는 절대 타면 안 되는 차, 그 중에서도 특히 테슬라는 화재가 자주 발생해서 안 되겠다고 테슬라를 구매하려던 마음을 쉽게 돌릴 것만 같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삼 년에 일어난 화재가 어떤 화재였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화재에 관련된 기사를 찾아보면요. 이 전기차에 대해서 많은 글을 쓰시고 있는 조재환 기자님이 작성하신 기사를 찾아볼 수 있고, 이분은 일론 머스크가 X에서 직접 답변을 해서 화제가 된 적도 있는 기자분입니다.
자, 기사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전주에서 테슬라의 모델 Y가 화재가 발생한 사실은 맞는 것 같고요. 하지만 화재의 발생 원인은 배터리가 아니라 블랙박스에 있는 보조 배터리가 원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국내에서는 블랙박스 등 외부 장비가 부착된 테슬라 차량이 화재가 발생하는 사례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서울에서 발생한 테슬라 모델 쓰리 화재 차량에는 차량 앞쪽에 트렁크를 자동으로 열고 닫는 오토 프렁크를 개조해 설치했다가 화재가 발생했으며 또 이천이십이 년에도 부산에서 모델 쓰리 화재 차량에 외부 시설에서 부착된 오토 프렁크가 장착되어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언론은 이천십삼 년에 일어난 테슬라의 화재 사건을 언급하며 테슬라 전기차에 문제가 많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동 프렁크 등의 개조 등을 하다가 차량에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화재 사고에도 아직 조사가 완료되지는 않았지만 불이 앞쪽에서만 나는 것으로 봐 전동 프렁크의 개조 문제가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요. 조재환 기자님의 트위터를 한번 보게 된다면 현재 해당 사건에 대해서 취재 중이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고 오토 프렁크나 다른 전장류의 변경이 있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많은 언론들은 이번 테슬라의 화재 사고로 인해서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테슬라가 완전히 전소됐다고 말하며 배터리로 인한 화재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조재환 기자님은 소방 확인 결과 화재 사고의 차량은 앞쪽과 바퀴 부분에만 소실되었고 나머지 부분은 원형 그대로 유지되었기 때문에 완전 전소가 된 사례가 아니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건이 언론에서 보도된 것처럼 완전 전소가 아니라고 확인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개조로 인한 화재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고요. 정확한 화재의 원인이 무엇인지 더 철저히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으며 정말 배터리에서 시작한 발화가 맞는지 아니면 개조를 해서 화재가 발생한 것인지 후속 보도 역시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쩌면 테슬라 전기차의 화재 사고를 단순하게 몇 시간이나 탔다고 전하기만 하는 것은 이 전기차에 대해서 막연한 무서움을 가지고 대신 계속해서 내연차를 타라고 말하는 것만 같은데요. 하지만 테슬라의 배터리 managing 시스템은 다른 회사보다 더 안전하며 절벽에서도 떨어질 때 화재로 이어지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사 결과 테슬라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내에서도 전기차에 대한 시선이 곱지는 않지만 해외에서도 테슬라에 대한 악의적인 보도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새로운 사이버 트럭을 받았는데 흙먼지와 진흙이 묻은 채 배달되었다라는 기사까지 다루고 있고요. 이 새로운 사이버 트럭의 차량 내부에 먼지가 묻어있고 또 외부에는 얼룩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라는 이야기를 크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차량 외부에 먼지가 있었다면 그냥 세차하면 되는 일이 아닌가 싶은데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인도되기 전까지 해외에서는 오랜 시간 밖에 주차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까지 기사로 다룰 문제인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하지만 테슬라 사이버 트럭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사이버 트럭이 문제라고 지적한 게 외부에 얼룩이 있었다는 점뿐이라면 이 사이버 트럭의 다른 단점은 없었다라는 말로 해석되는 것 같고, 이렇다면 오히려 좀 좋게 해석해야 되는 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다른 테슬라 뉴스로 넘어가면 멕시코에서 생산하고 있는 모델 쓰리가 이전 모델 쓰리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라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에서 공개된 사진을 한번 보게 된다면 운전석의 시트가 이전에는 가죽 시트였지만 이제는 직물 시트로 변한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실내 내부 ambient light도 이전에는 여러 가지 색으로 변했지만 새로운 차량에는 흰색 한 가지로 고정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삭제되었고 핸들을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도 삭제된 것을 볼 수 있으며 뒷좌석에 편의를 도와주는 추가 디스플레이도 삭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심지어 스피커의 개수와 방음이 되는 유리는 앞좌석 유리에만 적용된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많은 기능을 삭제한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 쓰리의 변형은 미화 약 사만 달러 정도고 된다고 하고요. 현재 미국에서 팔리고 있는 모델 쓰리의 가격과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멕시코에서 팔리던 이전 모델 쓰리의 가격이 미화 사만 이천칠백삼십 달러였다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약 이천칠백 달러 정도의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한화로는 약 삼백육십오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형 모델 쓰리의 인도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서 구월까지라고 하니 과연 어떤 모습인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멕시코의 모델 쓰리에 대한 반응은 소셜미디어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고, 또 새로운 모델 쓰리가 판매되는 곳이 바로 멕시코인 만큼 몇 가지 기능을 빼고 가격을 낮춘 게 오히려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멕시코의 더운 날씨를 고려해 열선 시트를 제거한 것은 올바른 방향이라고 말하는 것 같고요. 오히려 가격을 낮춘 게 더 판매를 도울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테슬라에서는 왜 갑자기 멕시코에서 더 저렴한 인테리어를 갖춘 모델 쓰리를 새롭게 출시했는지 아직 그 이유를 말하지 않고 있는데요. 정말 이 차가 멕시코가 아닌 미국으로 들어오게 되어 가격을 더 저렴한 차량으로 만들게 된다면 과연 소비자들은 어떤 반응이 나올지 궁금하게 되고요. 또 사람들은 저렴한 모델 쓰리가 로보택시로 사용되었을 때 최대한의 효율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된 것은 아니냐, 이런 예상도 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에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새로운 모델 쓰리를 사용하게 될지 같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 주 동안 정말 수고하셨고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